네, 안녕하세요. 장실장입니다. 오늘은 BMW 벤츠 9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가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이렇게 실시간으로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재고들은 이제 100% 9월 입항 물량이 다 추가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거에서 조금 더 재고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일단 중요한 게 지금 벤츠든 BMW든 프로모션이 엄청 좋습니다. 9월달이 지금 분기 마감이라서 그런지 초반부터 지금 엄청 좋고요. 그래서 아마 중순이나 말 정도 되면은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지만 일단 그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저희 장실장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실장 채널은 공식 딜러분들과 제휴가 되었기 때문에 다른 광고 대행 업체에서 만든 영상이나 에이전시 업체에서 만든 영상과는 확실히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장실장 채널만의 다른 점은 일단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공식 딜러분들께서 직접을 상담을 해드린다는 게 다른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딜러사별로 또 조건도 다르고 재고도 다르고 견적도 다르죠. 그런데 그런 것을 고객님들께서 직접 비교해 보실 수 있게 해드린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비교를 해보고 그냥 가장 저렴한 곳으로 안내를 해드리겠다 뭐 이런 내용이 아니라 직접 공식 딜러분들께서 연락을 드리고 직접 비교를 해보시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점이고, 자, 그럼 이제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안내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이 프로모션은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는 조건, 그러니까 뭐 현금, 할부, 렌트, 리스냐에 따라서 다르고, 그리고 이제 재고가 어떤 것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에 어떤 차는 얼마다 이렇게 딱 얘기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이런 온라인 상에서, 그러니까 네이버나 유튜브 상에서 공식적인 프로모션 외에 이런 추가적인 프로모션도 있잖아요. 추가적인 딜러가 해줄 수 있는 부분까지 얘기하는 것 자체가 공식 딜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정확한 거는 문의를 주셔야 정확히 해줄 수 있는 프로모션이나 혜택이나 조건 같은 거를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대부분 떠드는 이런 프로모션 방송들을 보시면 대부분 과장된 것들이 많거나 아니면 광고 대행 업체들에서 그런 데서만 이렇게 금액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지, 보통 공식 딜러분들 채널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공식 딜러분들께서는 정확한 프로모션이나 추가적으로 해줄 수 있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을 언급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언급을 할 수가 없는 건데, 그런 다른 광고 업체, 이제 대행 업체들 채널에서나 그런 얘기들을 하고, 어쨌든 지금 중요한 것이 분기 마감입니다. 분기 마감이라는 것은 이제 딜러사마다 실적을 최대한 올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실적을 가장 올리는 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실적이라는 건 9월 달에 이제 계약에 대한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9월 달에 출고하는 걸 이제 실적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달에 계약하고 뭐 10월 달에 출고하거나 11월 달에 출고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실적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딜러사나 모든 딜러분들이 똑같듯이 9월 달에 계약하고 출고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최대한 많은 프로모션을 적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도 사실 9월 달에 지금 조건이 좋기 때문에 10월 달, 11월 달 넘어가게 되면 조건은 무조건 안 좋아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9월 달에 진행을 하시고, 어쨌든 알아보실 때도 즉시 출고 가능한 조건에 한해서 알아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모든 내가 알아보는 차종이 모든 딜러사에 다 재고가 없으면 어쩔 수 없이 대기 계약을 해야겠지만, 그게 아니고 어느 딜러사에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있고 어느 딜러사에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있고 이러면 있는 대로 조건이 조금 안 좋더라도 있는 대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알아보실 때 모든 딜러사를 비교를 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왜냐면 한 군데만 믿고 했다가 그쪽으로 대기를 넣었다가 계약을 진행하는데 차가 안 나와서 지금 9월달 좋은 프로모션을 적용 못 받으면 솔직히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 당연히 비교를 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채널은 그냥 뭐 광고 대행 업체가 아니고 직접 이제 공식 딜러분들과 제휴되어 있기 때문에 괜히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이런 허황된 과장된 광고를 하는 게 아니고요. 보통 이제 광고를 얘기할 때 그냥 일반적인 조건을 얘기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조건이 아니고 뭐 재구매 할인, 법인 할인, 무슨 할인, 뭐 했을 때 할인, 뭐 어떤 특정 캐피탈을 썼을 때만 나오는 할인, 이런 말도 안 되는 조건들을 다 붙여가지고 막상 전화를 하면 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오는 할인입니다. 그래서 고객님은 이렇게 해야 되니까 할인이 그 금액이 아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니면 지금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많이 있는데 그 재고들 말고 다른 재고로 해야만 그 할인이 적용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 저희 채널은 지금 공식 딜러분들과 다 이제 제휴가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정확한 정보 그리고 많은 정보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상담 폼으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 상담 폼을 최대한 정확하게 자세히 남겨주셔야 저희 제휴 딜러분들께서 더 정확한 견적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네, 문의 주실 때 좀 자세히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렇게 보시면 저희 이제 공식 딜러분들께서 딜러사들마다 이렇게 연락을 주시기 때문에 이 아래에 있는 내용 이제 체크를 하신 다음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인터넷상으로 그냥 이렇게 여기저기 알아보시는 것은 진짜 과장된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 딜러분들과 이렇게 한번 연락을 하시고 상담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한 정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현혹되지 마시고 정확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